자, 아이님 찍어주는 대로 갈 거예요. 찍어주는 대로 가서 우리 목표는 이제 아, 일 등은 너무하고 이 등 안에 드는 거예요. 이 등 안에. 목표는 이 등 안에 드는 겁니다. 자, 우리 좋아요. 저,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춤 어떻게 추는 거야? 어? 아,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비 좋습니다. 자, 사파리 멍멍이님까지 들어왔고, 이 사파리 멍멍이님 강해졌는데? 어? 저번에 했을 때 이거 아니었는데 강해졌는데? 자, 좋습니다. 자, 이제 한번 출발. 뭐야? 사파리 멍멍이님 저도 있어요, 이거. 자, 오늘 목표는 요거 이 등. 지금 여기 아이님, 여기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루다님이에요. 이루다 하니까 옛날에 그 이루다 채팅하던 걔가 생각나는데, 어, 좋아. 오늘 요거대로 가는 겁니다. 아, 그거 맞아요. 그때 채팅에서 그 이루다. 자, 아이님, 어, 요번에 새로 나왔어요, 이거? 아, 이번에 이루다 돌아온다고? 아, 베타. 자, 이루다님 찍어주세요. 우리 지금 일단 목표가 이 등이니까 제가 오도 내리면 안 돼. 자, 찍어주시면 글로 내려갈게요.
찍었습니다. 여기 찍었네요.
어디 찍었어? 아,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옆에. 예.
자, 자, 사파리 멍멍이 탐욕 너무 부리지 말고 일단 우리 어, 어.
알겠습니다.
일단 찍었는데, 아, 먼저 아래로 떨어져야 되는구나. 이게 지금 보니까 과학적이야. 사이클로이드. 근데 여기 애들 엄청 많은데? 야, 애들 엄청 많아.
오, 여기 사람 장난 아닌데요?
자, 일단 한 명 까. 오케이. 이거 주실게요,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 나 죽었어요.
아니, 지금
아, <laughs> 죽었어. <laughs> 하자마자 죽었어요.
시작하자마자 죽으면 어떡해요.
자, 고수들은 이렇게 한다. 지금 배우고 있어요. 지금.
그러게 여기 너무 여기 너무 무서운 데였네요.
어. 아, 그러니까 무조건 먼저 거기부터 가는 게 아니야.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이, 우리 아히님. 아, 이게 뭐가 있어? 소리가 있으면 이게 있네.
어우, 잘하네 이분은.
저 아히님이라고 구원자.
누구세요?
지금 방송을 보시다가 이제 너무 못해서 이거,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어, 나도, 나도, 나도. 주셔야 돼. 선인장 보시고. 자, 자, 사파리 멍멍이 지금 너무 깊은 숨 들이쉬지 마시고. 너무, 자, 너무 깊은, 어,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아,
싸우고 있어.
오, 저기요. 오, 오, 잘하네.
제가 어떻게 스프레이라도 좀, 스프레이라도 좀 드릴까? 이거 뭐야, 이거.
어,
오케이. 나는 안 돼, 왜?
어우야.
뭐야, 나도 좀 화려해 보이지 않나? 이 정도면.
이 뭔 개소리야!
아, 이, 이건데? 아, 이 휴대용 권총이 별론데?
어, 저를 구해주러 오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딴 애들이 지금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왕관이 있는데
아, 여기 총알 사는구나, 이렇게.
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쟤, 나 아닌데?
죽는다. 아, 가지.
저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저쪽, 저쪽 건물에서 쏘고 있어. 나 우리 지원해주러 가야 되는데. 사파리 멍멍이님 태어나셨나요?
네, 깨어났습니다.
태어났는데 총이 있어요?
총, 권총 있- 여기 있어요.
자, 그거라도 들으세요. 오케이, 야, 거기 너무 하지 말고 빨리 일로 합류하세요. 사파리 멍멍이님,
네.
거기다 또 죽지 말고. 걔 고수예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같이 따라다니면서 같이 팀샷이라도 해줘야 돼.
어,
뭐 어디 갔어?
오, 잡았다.
잡았어요?
오,
자, 아, 사파리 멍멍, 사파리 멍멍이님 여기 저 산탄총인데 주워다 드릴까요? 아, 이렇게 총을 사파리 멍멍이님 내가 이거 하나 줄게. 이거라도 드세요. 나도 지금 뭐 별거 없어.
감사합니다.
어. 누구 왔는데? 이 밑으로 내려왔어. 저 같이 까줘야 돼. 탄약이 없네. 자, 사파리 멍멍이 이거라도 드세요. 이게 하나 더 있습니다. 멍멍이님 어때요? 고수의 세계.
아, 정신없네요.
예. 지금 우리 이거 따라가야 고수가 될 수 있는 거야, 지금. 이거 부시고, 봤지? 부시고, 어, 뭐야? 지금 고수의 세계가 지금 문제, 고수의 세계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자, 뭐야, 먼저 가셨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너라도 빨리 타. 가자. 빨리 가. 야, 멍멍이님. 멍멍이님 치료제 있어요?
네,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따라가, 빨리 따라가. 지금 고수의 세계는 우리까지 지금 챙겨줄 그 새가 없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렇게 가라고? 아, 좋습니다. 아, 아, 이루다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루다 저도 참 하다 보면 몰입되거든요. 어, 나도 모르게 막, 나도 모르게 이루다랑 자꾸 대화하게 돼.
어,
뭐야, 뭐야.
온다, 온다. 쿵 와요.
야, 야. 멍멍이님 지금 따라오고 계시죠? 저 지금, 저 지금 위로 올라가서 날아다니는 한 명 있는데.
네.
같이 부셔주세요.
있습니다.
오케이. 뭐야, 뭐야.
잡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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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내가 잡았어.
죽여, 씨.
뭐야? 다 죽었네.
절 죽였, 절 죽였어요. 빨리 살려주시고, 거쪽 먼저 살려줘야 돼.
네.
아. 자, 저도 살려주세요. 어, 둘이 하면 더 빨라지네.
어, 이런 게 있었네.
자, 여기서. 어, 뭐야, 뭐야. 뭐야, 그러지 마.
난, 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그래? 자, 여기서 한탕, 한탕 찍고 갑니다. 이거 다, 다 주스세요, 이거. 기분 나빠, 이거. 자, 어디 가셨어?
뒤에 있어요, 뒤에.
뒤에, 오케이. 아, 총알이 없어, 근데. 우리가 지금 돌아다니, 계속 쫓아다니다 보니까. 어. 오케이. 자, 자제 지금 다. 자, 사팔이 멍멍이님 이루다 해보셨어요? 이루다?
네, 해봤어요.
어때? 뭐, 감정이 느껴져요?
저는 심심이, 심심이 옛날에.
아, 이루다는 안 하고.
네.
어. 자, 이루다 지금, 아, 버렸는데, 총알, 총알 누가 다 먹었어? 아, 이거. 자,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야, 에이알 총알 좀, 좀 해봐. 총알 나눠줘, 줘봐.
음, 네네, 잠깐만요.
자, 사팔이 멍멍이님 지금 달려야 돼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일단 달려.
어, 아니야. 나, 나 총알 버렸는데.
아, 총알 버렸어요?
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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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주웠어, 버렸어요.
네, 네, 우선 주웠어요. 지금 잠깐만, 이따가.
네, 알겠습니다. 나눌 줄 아시죠?
네.
네.
자, 우리가 이루다 얘기하는 사이에 지금 벌써 총알 이백 개, 뭐, <laughs> 총알 이백 개 다 먹으면 어떡해. 그쵸? 안 돼. 그 허공에다가, 허공에다 쏴봤자 소용없는 것 같아. 자, 순식간에 달리기 게임 됐어요. 자, 멍멍이님 죽어요. 그러다가 멍멍이님 지금 여기 빨리
애들 옆에 애들 또 있는데.
지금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아, 죽었어.
아, 그러니까.
아. 어, 얘 왔어. 이러니 혼자 힘들 것 같은데? 얘네 지금 농락하는데 나?
어,
오무수비 아투아루. 오무수비 아투아루. 어, 스파이더맨으로 오긴 왔는데. 오케이, 좋습니다. 멍멍이님 도와주셔야 돼요. 지금 총알.
총알이 없어서.
오, 저렇게 해? 던지기. 지금 그럴 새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뭐 너무 즐기시는 것 같은데.
와,
근데 우리 지금 저,
어, 나, 나 죽는다. 어, 나 죽었다.
자,
나도 죽었어요.
아, 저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도 되는 거야? 자, 일단 쟤랑 일 대 일인데, 자, 자, 중계. 자, 지금 좋습니다. 한 명 쬐어요. 자, 리부팅 카드 지금 다 챙겨주셨고, 지금 앉아서 먹고, 아, 이게 여유가 있구만. 고수들의 특징은 위기상황에 여유가 있어. 자, 우리는 위기상황에 여유가 없거든요. 이것 봐. 하늘을 날르잖아. <laughs> 이거 봐. 우리는 시-, 뛰었거든, 이때. 자, 살려주세요. 어, 지금 안 돼. 어, 강철로 바꿨어. 오! 근데 지금, 아, 쉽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십삼 위. 오케이. 우리가 너무 삽질했네. 아니, 이게 세 명의 세계는 쉽지 않네. 네, 자재가 없어서 우리가 좀 더 모아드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 세 명의 세계가 쉽지 않아.